제가 생각할 때는 절망이나 아니면은 저처럼 힘드신 그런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, 삶의 무게는 아무리 어린 아이거나 아니면은 청소년이나 아니면 청년이거나 저희 같은 기성세대들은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제가 나이가 많다고 생각했거든요. 마흔의 나이에. 근데 옆에서 어떤 분이 60대신 분이 한참 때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사고의 중심은 항상 관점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제가 물론 책에도 썼지만 저는 제가 정말 힘들 때 제 인생을 영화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어때요? 영화를 보면 정말 멋진 영화는 잔잔한 파도 없이 잔잔한 그런 해변가만 있는 영화만 1시간 반 동안 얼마나 지루하겠어요. 근데 정말 우리 기억에 남는 영화는 주인공이 몇 번 <laughs> 죽을 뻔하다 살아나고 정말 위기에 위기, 그다음에 반전에 반전을 일으킨 그런 희극적인 요소, 아니면 극적인 요소들이 많이 가미된 그런 영화들이 기억에 남고, 책 또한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것처럼 내가 절망적인 거는 주인공이 위기를 느끼는 상황이고 그 위기는 분명히 또 다른 반전으로, 더 멋진 반전으로 될 것이다라는 어떤 그런 마인드맵을 계속 한 것 같아요. 주인공이 지금 힘든 뿐이야, 잠깐. 그래서 제 인생 영화는 각본도 제가 하고 주연도 제가 하고 조연도 제가 하고 마지막에 엔딩은 반드시 해피 엔딩이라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정말 힘드신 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지금 과거의 시점에서 나의 발목을 잡지 말고 미래 시점에서 나를 본다면 내가 미래 시점에서 반드시 성공하거나 잘 돼 있을 때 지금의 나는 어떠한가, 지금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, 내가 지금 얼마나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고 어떤 사람들과 있고 내 앞으로 남은 시간에 대해서 어떤 책임을 질 것인가라고 생각한다면, 딱 한 가지 더 한번 제가 강조드리고 싶다면 미래 시점에서 꼭 현실을 봐라. 현재를 보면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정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도 지금도 전 사실 성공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. 지금도 성공했다 생각하지 않고 아직도 많은 분들에 비하면 조금 더 제가 여유를 갖고 조금의 성공을 했을지 모르지만 진정한 성공은 저는 아직도 멀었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끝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저도 한때는 정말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굉장히 이제 각박한 적도 있었고 제 스스로 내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정말 평범한 사람이 지나지 않았는데, 시인의 제목은 생각나지 않아요. 근데 나 혼자 꽃이 된들 꽃밭이 되겠는가, 너도 꽃 나도 꽃, 그래야 꽃밭이 되지 아니하는가라는 시처럼 저 혼자만의 성공하는 모습보다는 저는 되도록이면 저처럼 힘들고 더 어려운 분들이 많은 성공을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성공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여성들이 많이 나오길 바랍니다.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분명히 할 거라고 믿습니다.